안녕, 나의 my friend. 오늘 그 뭐지? 수영대회 나간다면서? 수영대회 잘 다녀오고, 어, 메달 따면은 한 번이라도 좀 연락 줘라. 그리고 가끔씩 내 생각하면서 전화도 주고 유튜브 업로드 많이 하고 구독자들이 당신을 기다리니까 열심히 해서 다시 보게, 볼 날이 오길 바란다. 부디 잘 다녀오길 바란다. 화이팅. 잘해. 잘해라, 친구. 힘내라. 우. 꿀잼.